예, 영국 어느 아, 교회에서 교회를 이제 아름답게 잘 <clears throat> 장식을 했습니다. 새롭게 리모델링을 하고 그 아, 교회 정원에다가 나무를 심었는데 열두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다가 이름을 붙였는데 무슨 이름을 붙였을까요? 열두 나무에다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열두 제자 이름을 붙였는데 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렇게 쭉 이름을 붙이고 가룟 유다 이름까지 다 붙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가룟 유다 나무 앞을 지날 때마다 저 배신자, 이 나쁜 놈 하면서 <laughs> 예, 그렇게 침을 뱉고 지나가니까 이 나무가 비실비실하다가 말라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예, 말을 못하는 나무도 계속 미워했더니, 계속 저주하고 그랬더니 진짜 죽고 말았다. 미워하니까 나무도 죽고 말았다 하는 것을 알게 된 일이었습니다. 나무도 사랑받을 때 잘 자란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음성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디서 그 사랑을 많이 받으셨습니까? 기적을 통해서입니까? 권능을 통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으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 그랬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기뻐하는 자요, 내 사랑하는 자다. 말씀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로 이 땅에 오셨다. 우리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똑같은 이 음성이 세 번이나 들렸어요. 첫째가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오늘 우리가 봉독한 그 말씀처럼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음성이 들렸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렇게 말씀이 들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감할 때에, 공생애를 마감하는 시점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할 때 들려온 음성입니다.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서 기도할 때에 예수님이 변화되셨다 그랬습니다. 용모가 변했습니다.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시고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실 때에 예수님이 참 너무나 찬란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셨는데, 그때 베드로가 그 광경을 보면서 너무 황홀경에 빠졌습니다. 너무 좋아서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초막을 짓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다가 초막을 셋을 짓겠는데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겠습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다. 그때도 꼭 같은 말씀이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희의 말을 들어라. 그러니까 예수님 공생애 시작하실 때 이 말씀이 들렸고 꼭 같은 말씀이 변화산에서 들려온 겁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 음성이 뭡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랬어요. 이 음성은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그 말씀을 확증시켜 주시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음성을 들으시고 이 음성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서 평생을 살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로 이 땅에 오셨고, 사랑받는 아들로 그 생애를 사셨고, 사랑받는 아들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들으셨던 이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이 음성이 바로 나에게 주시는 음성, 이 음성을 참 영적으로 들을 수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로 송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났어요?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이 태어났어요. 내가 왜 태어났느냐? 부모님께 물어봐도 해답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대답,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왜 태어났습니까? 왜 태어났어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사랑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왜 사느냐 이렇게 묻는다고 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산다, <clears throat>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결혼을 했는데 사랑받지 못하고 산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없지 않습니다. 불행한 일이죠. 사랑받는 사람, 서로 사랑을 나누는 이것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사랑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사랑의 결핍이 돼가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사랑의 그 박탈을 경험하는 청소년들이 탈선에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셨어요. 우리가 이게 새삼스러운 것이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 간단한 진리 같지만은 이것을 늘 기억하며 살지를 못합니다. 오늘 이 주님의 사랑을 깊이 참 절감하시면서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태어난 사람이다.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아, 나는 아빠의 사랑, 엄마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계속 이어지면은 그 아이는 행복한 삶을 살면서 부모님께 효도하게 됩니다. 근데 아버지가 나를 전혀 사랑하지 않고 어머니도 사랑하지 않고 이제 이런 그 사랑 박탈 감정을 가지면은 탈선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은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신다, 이런 생각을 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랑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 사랑을 먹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부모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고 내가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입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생각을 할 때에 우리 삶에 힘이 생깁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한다, 나는 정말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게 의욕이 생기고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삶 자체가 저주스러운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불난 집에 아이가 있습니다. 자, 불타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를 구하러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엄마예요. 그 아이의 어머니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죽으셨고, 우리가 참 죽음으로 말미암아 지옥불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를 건져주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삶의 큰 의미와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부모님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습니까? 약할 때입니다. 내가 연약할 때예요. 저는 어릴 때 이렇게 병치레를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제가 어느 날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누워 있었어요. 그랬더니 정신없이 이제 그 잠에 빠져 있는데 옆에서 막 이렇게 기도들 하는 <laughs> 소리가 들리고, 예, 내 이마에다 손을 얹고 말이에요. 예, 나를 좀 예, 괴롭히던 우리 형이 말이에요. 옆에 앉아가지고 막 눈물을 훌쩍훌쩍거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심하게 아팠었나 봐요. 아, 이렇게 아프니까 사랑을 받는구나. 제가 어릴 때 터득한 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병들고 아파할 때에 정말 부모님이 사랑을 주시는 거예요. 너무 건강하고 그냥 너무 그냥, 예, 완전하면은 이렇게 사랑을 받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상처 있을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는 사랑을 더 많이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어디서 사랑을 많이 받으셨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런 음성을 들으실 때에 어디서요? 기적을 통해서입니까? 권능을 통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사랑을 많이 받으신 현장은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상처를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확정을 하셨어요. 자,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큰 사랑, 십자가의 상처를 통해서 받으셨다. 자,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큰 상처, 그 상처로 말미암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괴롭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배신당하고 또 가난하고 질병으로 신음할 때에, 너무나 상처가 커서 괴로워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런 십자가의 그 상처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음성과 사랑의 손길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상처가 있을 때에 우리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하고 있구나. 이런 경험, 이것이 참 감사로 나타나게 되고 이것이 믿음으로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아니하면은 그래 깨달을 수가 없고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됩니다. 사랑을 받는 것으로 끝나버린다고 하면은 시들어버린 꽃과 같고, 그것은 이 꽃이 질 때에 허무하게 그냥 썩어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고 마는 겁니다. 이 사랑을 나누어 주면, 나누어 줄 때에 큰 열매를 얻게 되는 겁니다. 물이 고이면 그건 썩고 말잖아요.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 나눌수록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자, 이것을 나누려고 하면 나 혼자서는 안 되고 나 혼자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가 이런 사랑을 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초대교회의 신자들이 성령 충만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서로 서로 네 것 내 것 없이 나누며 살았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게 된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사랑을 받으면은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어요. 자, 사랑은 생명을 살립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은 자연 만물이 소생하는 것처럼 만물이 예, 살아나는 이 모든 것이 바로 사랑 까닭이다 하는 겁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어린아이를 살립니다. 사랑은 모든 존재를 살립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 자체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런 말씀을 듣고 그 삶을 완전히 변화된 삶으로 바꾼 삶을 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일본의 하천풍원입니다. 이분이 어릴 때에 그 첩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그 아버지는 어느 도시의 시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본처의 자식들로부터 너무나 핍박을 받고 또 천대를 받아서 시장통으로 이제 그 어머니가 이사를 해가지고 이 하천풍원이 너무나 서러운 삶을 살았는데, 이제 한, 어, 열 살 가까이 될 그때에 이 아이가 너무나 힘들어서 어린 나이지만은 삶의 의욕을 잃고 자살까지 생각을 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구세군 그 전도단원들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전도대가 이제 북을 치면서 행렬을 할 때에 이 하천풍원이, 이 소년 하천풍원이 그 전도대원 한 사람을 붙들고 물어봤어요. 나는 참, 어, 천덕꾸러기입니다. 다 나를 버리고 나를 멸시하고 참 나를 무시하고 그러는데 나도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 그게 무슨 얘기냐고. 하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래서 그 길로 그 구세군 그 전도대를 따라가지고 그 교회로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결신을 하고 거기서 이 하천풍원이 그 새로운 삶을 살게 됐는데 어릴 때부터 그런 믿음으로 살게 됐는데 이 사람이 이십 세기의 세계 삼 대 성인으로 불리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독일의 슈바이처 박사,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 그리고 일본의 하천풍원. 일본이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세계를 침공을 하고 공격의 칼날을 세울 때에 이분이 참 몸으로 항거를 하고 또 일본 그 어려운 서민들과 함께하면서 의식을 개혁하고 사람들을 키우면서 그래서 노조를 만들고 참 몇 번 이렇게 그 감옥에 투옥이 되는 삶을 이렇게 살면서도 참 믿음을 잃지 않고 참 일본 사람들이 정신적인 어떤 지주가 되었는데 이분이 그 어릴 때에 그 구세군 전도대에 합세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늘로부터 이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의 기뻐하는 자다. 오늘 예수님이 들으셨던 그 음성을 이 하천풍원이 듣고 완전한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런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상처를 받으셨다. 그래서 나도 이 상처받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을 나눠줘야 되겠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이제 찬양을 많이 합니다만은 정말 이제 한 차원 더 높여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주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이것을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신령하신 아버지, 우리 가슴 속에 무슨 상처로 신음하고 있습니까? 나만 아는 상처로 괴로워하는 그 아픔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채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그 사랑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사랑받기 위하여 상처 입었다고 고백하면서 오늘의 이 상처를 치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받고 사랑을 나누는 사랑의 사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